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새로운 규칙을 배워볼 건데, 우리 저번 시간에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해서 이렇게 개수도 맞추고 그다음에 원자가 몇 개 몇 개씩 있는지 이거 확인해 보는 거 기억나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질량은 보존이 된다. 항상 반응 전과 반응 후는 질량이 항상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 이유는 이제 여기서 보다시피 뭐 반응 전에 있는 원자들의 개수나 반응 후에 있는 원자들의 개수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오늘은 그 질량 보존 법칙을 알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새로운 법칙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여기 오른쪽 위에 안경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죠. 안경 그림 나와 있고, 뭐 안경알은 안경테의 하나에 뭐 안경알은 꼭 두 개가 있어야 된다. 즉 안경이라는 걸 이루기 위해서는 요 테 하나에다가 알은 두 개가 있어야 이제 뭐 안경이 완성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건데, 선생님은 햄버거나 뭐 이런 요리로 얘기를 들었죠. 햄버거 같은 거를 만들 때 빵 두 개, 패티 하나에 뭐 토마토 몇 개, 피클 몇 개 이런 식으로 어떤 햄버거 메뉴마다 레시피가 다 정해져 있고 어떤 매장을 가더라도 그 레시피대로 만들어서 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와 비슷하게 화학 물질을 만들 때도 일종의 레시피가 있는 거고 그 레시피대로 우리가 만들었다. 그거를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몇 개와 몇 개가 만들어져서 얼마큼의 뭐 분자가 만들어진다. 이런 거를 우리가 다뤘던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 할 내용도 사실 화학 반응식을 이해하고 있고 질량 보존 법칙을 이해하고 있으면 당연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여기 나와 있는 키워드 한번 볼게요. 새로운 화합물이 생성될 때 안경처럼 성분 원소가 일정한 비율로 결합할까? 여기서 말하는 일정한 비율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볼 겁니다. 자, 그 전에 우리 화합물이라는 용어 정리 간단하게 좀 하고 가도록 하죠. 자, 화합물은 자, 여기에 정의가 써 있는데 한번 밑줄 한번 봐보죠. 자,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결합하여 생성된 물질을 화합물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결합한 겁니다. 자, 차이점 좀 주의 깊게 좀 구분해야 되는 게 두 개 이상의 원자.
두 개 이상의 원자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두 개 이상의 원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원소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원자랑 원소 구별을 해야겠죠? 자, 즉 종류로 두 종류 이상의 것들이 섞여 있는 것을 우리 화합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실 화합물은 우리 주변에 엄청 많죠. 화합물의 예시를 좀 보면 뭐 예를 들어서 H2O 이런 거 물이죠. 물은 어떤 원소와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냐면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고요. 두 번째, 뭐 CO2 이거는 이제 이산화탄소죠. 이산화탄소는 뭐 알다시피 탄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성분 원소가 두 종류 이상인 거를 얘기하죠. 자, 물도 그렇고 이산화탄소도 그렇고 여기서 말하는 원자의 개수를 따져보면 세 개의 원자죠. 수소 두 개랑 산소 한 개니까 총 세 개입니다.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탄소 한 개랑 산소 두 개로 총 역시나 세 개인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 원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원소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소랑 산소 이렇게, 그다음에 탄소랑 산소 이렇게만 생각해 주면 됩니다. 뭐 NaCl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화합물이 되겠죠. 그 화합물이 아닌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화합물이 아닌 거는 뭐 우리 앞에서 배웠던 H2, O2, N2 뭐 이런 거 있죠. 자, 이런 녀석들은 한 종류로만 되어 있어요. 지금 원자의 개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소의 종류만 얘기하고 있어요. 얘네들은 수소, 뭐 산소, 질소 이렇게 한 종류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화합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구별해주면 좋아요. 얘네들은 화합물이 아닙니다. 한 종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해하고 넘어가면, 자, 화합물이라는 거는 두 종류 이상이 이렇게 결합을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말한 성분의 비율, 그러니까 성분의 비율, 뭐 몇 대 몇이라는 거를 얘기하려면 당연히 A랑 B가 몇 대 몇이다라는 걸 얘기하려면 당연히 두 종류 이상이 섞여 있어야겠죠. 뭐 질소라는 N2는 아까 말했듯이 화합물이 아닌데 얘네들은 당연히 질소 100%잖아요. 질소가 100%, N2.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성분을 얘기하기 않죠. 얘는 성분을 얘기하지 않으니까 섞여 있는데 몇 대 몇을 섞였는지 그걸 이제 보려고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실험 간단한 게 하나 있는데 이걸로 이제 설명을 해보면, 자, 구리가 있죠. 예, 그리고 구리는 여기에 이제 어떤 그릇 같은 곳에 담겨져 있어요. 자, 참고로 이 그릇은 도가니라고 합니다. 도가니. 도가니. 뭐 여러분 고등학교도 올라가서 뭐 과학 배우고 과학 뭐 실험 대회 같은 거 나가고 하면은 이런 거 실험 기구 물어보기도 해요. 그래서 알아주세요. 도가니. 유리에다가 놓고 가열하면 유리가 깨지죠. 그래서 깨지지 않도록 높은 온도에서도 견딜 수 있는 사기 그릇으로 실험을 하는데 이 사기 그릇 이름이 도가니고요. 구리 가루를 놓고 밑에서 이제 가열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가열을 해요. 그러면 이제 구리가 이제 가열이 돼서 새로운 물질, 즉 화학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그 새로운 물질이 여기 나와 있는 산화구리입니다. 산화구리. 자, 구리라는 녀석이 가열을 하면 산화구리가 되는 거죠. 구리가 가열이 되면 산화구리가 되는데, 자, 여기 써놓을까요? 여기 이렇게 가면서 가열. 자, 구리를 가열하면 산화구리가 된다. 자, 근데 우리가 앞에서 질량 보존 법칙을 배웠죠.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질량은 항상 보존돼야 된다. 근데 실험을 총 5번이나 했어요. 0.4g을 올려놓고 실험 한번 해서 태우고, 뭐 예를 들어 2조는 0.8g으로 실험을 해봤고, 3조, 4조 뭐 이런 식으로 5번의 실험을 했습니다. 0.4 그런 식으로 점점점 구리의 질량을 늘려가면서 그랬더니 산화구리의 질량이 증가했어요. 0.4에서 0.5, 0.8에서 1.0, 1.에서 1.5 이런 식으로 질량이 증가했는데, 그러면 질량이 보존이 된 게 아니지 않냐, 질량이 늘어난 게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놓친 거죠. 바로 뭐냐면 이 구리가 가열되면서 뭐랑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산소와 결합한 겁니다.
자, 가열이라는 얘기는 결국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결합을 했다. 그러면 자, 잠깐 오른쪽 페이지 잠깐 넘어가서 보면, 자, 여기 구리의 질량이 있고 그 오른쪽에 산소의 질량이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죠. 그래서 구리랑 산소랑 반응해서 산화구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구리랑 산소. 자, 산화구리라는 말 자체에서 이 산의 이 산자가 산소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리는 이제 산소와 결합해 산화구리를 이룬다. 이렇게 봐주면 되고, 그럼 여기 오른쪽 어차피 뒤 다음 페이지에 쓰긴 하겠지만 여기다 잠깐 써볼게요. 산소의 질량을 한번 써봅시다. 가운데다가 산소의 질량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뭐 우린 질량 보존 법칙 이해하고 있으니까 뭐 뻔합니다. 자, 0.4랑 구리랑 0.4 구리랑 산소 몇 그램이랑 반응해야 0.5가 만들어지겠느냐라는 뭐 아주 단순한 질문이니까 당연히 0.1g이겠죠. 질량 항상 보존돼야 되니까 이렇게. 자, 0.8g이랑 얼마가 반응해서 1.0이 됐겠냐? 당연히 0.2고 1.2랑 얼마가 반응해서 1.5가 됐겠냐? 당연히 0.3, 여기는 0.4, 여기는 0.5 이런 식으로 우리는 질량 보존 법칙을 이해하고 있으니까 이 구리가 반응해서 산화구리를 만들었을 때 얼마큼의 산소가 들어갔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죠? 아, 참고로 요 구리의 색깔은 여기 나와 있듯이 이렇게 주황색, 약간 구릿빛 색깔인데 산화구리는 요 교과서 디자인한 사람이 이렇게 안쪽에 요 표 색깔에서 나타냈듯이 검은색으로 디자인했죠. 산화구리는 검은색입니다. 검은 가루예요. 뒤에서 사진 나오겠지만 여기 이렇게 산화구리 이렇게 시커멓게 됐습니다. 즉 구리랑 산소랑 반응하면 시커먼 산화구리가 되고 화학 변화가 일어났고 우리가 배운 것처럼 물질의 성질이 바뀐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산소의 질량을 다시 오른쪽 여기 페이지에다가 뭐 한 번 더 써봅시다. 0.1이었고 이렇게. 자, 그럼 구리랑 산소가 반응을 하는 그 질량을 잘 보면 규칙이 보입니다. 일단 가장 간단한 규칙은 구리의 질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즉 구리를 많이 태울수록 그에 따라서 산소도 많이 필요해집니다.
구리의 질량이 늘어날수록 필요한 산소의 질량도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표로 간단하게 0.2, 뭐 0.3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준다면 얘네들이 이렇게 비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리와 산소의 질량이 이제 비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그 비례도 비례인데 규칙적으로 정비례해요. 정비례. 비례도 비례인데 정확하게 비례하죠. 정비례합니다. 즉 얘가 구리가 이제 2배 늘어났다. 구리를 연소시킬 구리의 양을 0.4에서 0.8로 2배를 늘리면 산소도 똑같이 2배가 늘어나죠. 정비례합니다. 구리가 0.4에서 0.8로 구리의 양을 늘리면 산소 양도 늘어납니다. 정비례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 질량비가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가 우리 숫자에서 보면 알다시피 자, 전부 4대 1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4대 1의 질량비로 항상 일정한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구리랑 산소랑 반응을 하는데 당연히 구리가 많으면 필요한 산소의 양도 많겠죠. 근데 그것이 그냥 중구난방으로 많아지는 게 아니라 같이 정비례해서 많아지는데 그 비율이 몇 대 몇이냐면 4대 1의 질량비다 라는 거죠. 자, 언제 어디서나 구리랑 산소랑 결합해서 산화구리를 만들 때는 이 4대 1의 질량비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구리가 많아지면 그에 따라 산소도 많아지지만 이 4대 1의 비율은 항상 유지가 됩니다. 보면 0.4, 0.1, 0.8, 0.2, 2.5, 0.5 이런 식으로 4대 1이 항상 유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보면 자, 구리를 가열하면 공기 중에 산소랑 반응하여 산화구리가 생성된다. 자, 요거 밑줄 잠깐 쳐놓을게요. 우리 앞에서 봤던 내용이죠. 자, 근데 구리가 많이 필요하면 산소도 당연히 많이, 구리를 많이 태우려면 산소도 당연히 많이 필요하고 그 비율이 항상 4대 1로 일정하다라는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인고 하니, 자, 이 산화구리를 보면 이 산화구리가 이만큼 존재한다고 치면 이 질량의 전체의 이제 5분의 1이 되겠죠. 5분의 1은 구리고 5분의 1 이 산소가 되면서 이 전체 비율이 4대 1로 질량비가 맞춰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예시인 거죠. 구리를 만약에 80g, 구리가 만약에 80g이다. 그러면 산소는 몇 g을 포함하고 있냐면 20g을 포함하고 있는 거죠. 구리랑 산소랑 4대 1이기 때문에, 그죠? 4대 1이기 때문에 산소랑 구리가 4대 1이기 때문에 구리가 80g을 가지고 태웠다. 그럼 산소 20g과 반응해서 전체는 100g이 되겠죠. 그래서 산화구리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구리와 산소가 4대 1의 질량비를 갖고 이 4대 1의 질량비가 항상 일정한 것을 우리는 자, 조금 어려운 말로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일정 성분비 법칙, 성분의 그 비율이 항상 일정하다라는 뜻이죠. 산화구리는 4대 1인 거고 다른 물질은 또 다른 질량비를 가집니다. 산화구리는 4대 1인 거고 다른 물질은 또 다른 질량비예요. 어쨌든 그 물질마다 고유한 질량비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게 이제 일정 성분비 법칙이고, 우리 여기서 화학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화학식. 자, 화학식을 한번 쓰면서 자, 화학식과 이 질량비를 한번 매칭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여기 위에다 써보죠. 자, 구리가 반응해서 구리가 공기 중에 산소랑 반응해서 산화구리가 된다라는 내용을 할 건데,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산소는, 자, 구리는 이렇게 존재하는데 산소는 이렇게 존재하지 않고 요건 이제 원자 상태를 쓴 거죠. 산소는 반드시 이렇게 공기 중에 있는 산소는 산소 원자 하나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두 개 같이 뭉쳐서 산소 분자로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O2라고 써줘야 돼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되고 산화구리는 이렇게 구리 하나랑 산소 원자 하나랑 이렇게 1대1. 자, 뒤에 숫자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1이 생략된 거죠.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합니다.
자, 그럼 이거 뭐 외워야 되냐? 당연히 안 외워도 되고, 이 화학식 자체는 이제 문제에서 당연히 주어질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 앞에 개수 맞추는 거 할 거예요. 지금 그 개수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개수를 맞추다 보면은 뭐 여기를 1로 놓고 뭐 시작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구리가 CU가 한 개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여기서도 구리가 한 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개수를 이렇게 1로 <clears throat> 맞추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이렇게 맞추고 나면, 자, 산소가 요 뒤에 숫자가 아무것도 없으면 1이 생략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산소 하나랑 여기 앞에 개수랑 생각해 보면 산소가 하나가 나옵니다. 산소가 한 개예요. 그러면 반응물에서도 산소가 한 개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뒤에 O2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옛날에 했던 것처럼 2분의 1이라고 하는 분수로 된 개수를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2분의 1 곱하기 2는 얘도 1이니까, 그죠? 여긴 1 곱하기 1도 1이고 2분의 1 곱하기 2도 1이니까 뭐 숫자 수학으로는 딱 맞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개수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요 분수를 보기 싫으니까 저 양변에다가 전부 다 <clears throat> 1 곱해서 다 1 곱해서 개수를 다 맞춰주면 2, 1, 2의 화학 반응식이 이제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완성된 화학 반응식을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수비는 2대 1대 2다. 자, 그럼 화학 반응식 개수 이렇게 써놓고 보면, 자, 여기를 좀 집중해, 뭐 아까도 나왔지만 여기를 집중해서 보면 어쨌든 구리랑 산소는 지금 반응하는 그 비율이 1대 1의 개수비로 반응합니다. 자, 여기 1도 써놓고 여기 1, 지금 생략, 원래는 생략하는데 지금은 잠깐 써볼게요. 자, 그럼 산화구리의 원자의 개수비는 1대 1인 거죠. 자, 아까까지만 해도 뭐 4대 1이니 뭐 했는데 이거 왜 또 1대 1이냐? 이제 뭐 눈치가 빠르면 알겠죠? 자, 이건 개수비예요. 개수비. 그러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할 때 그 개수비는 1대 1인 거예요. 산화 구리랑 산소랑 이제 1대 1로 결합을 한 건데 개수는 1대 1이지만 질량은 4대 1이다는 얘기죠. 개수는 1대 1이지만 질량은 4대 1이다. 다시 말하면 구리랑 산소랑 1대 1로 결합을 하는데 여기 봅시다. 자, 구리랑 산소랑 1대1로 결합을 하는데 그 1대1로 결합할 때 질량비는 4대1이다 라는 내용이죠. 자, 여기에 이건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구리이온과 뭐 산화이온은 1대1의 개수비로 결합한다. 개수비는 1대1이죠. 자, 근데 우리가 방금 뭐 몇 그램 몇 그램 했던 그 비율은 질량비입니다. 질량비는 4대1이다. 잠시만요. 요 4대1로 뭐 산을 구성하는 질량비 4대1이다. 뭐 같은 얘기인데 이왕이면 여기다 밑줄을 쳐봅시다. 그래서 질량비는 4대1. 자, 구리랑 산소랑 개수비가 1대1인 상황인데 질량비는 4대1이다. 그럼 당연히 뭐가 더 무겁다? 이 둘 중에 뭐가 더 무겁다? 당연히 구리가 더 무겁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죠. 여기 나온 얘기 그 얘기예요. 구리 이온과 산화 이온의 질량비가 4대1이다. 뭐 어려운 말처럼 보이는데 구리가 더 무겁다 그런 얘기입니다. 구리가 산소보다 더 무거우니까 한 개와 한 개가 결합했음에도 불구하고 질량비는 4대 1이다. 다시 말하면 산소보다 구리가 4배나 더 무거운 겁니다. 그죠? 개수는 똑같은데 질량 따져보니까 4대 1의 차이가 나는 거 보면 구리가 훨씬 무거운 거죠. 4배나 더 무거운 거죠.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구리가 뭐 몇 개 있든지 얘가 뭐 몇 개가 100개가 있다고 치면 당연히 산소가 100개가 있다 치면 구리도 당연히 100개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개수비가 1대 1이니까 CuO니까. 근데 얘 100개가 나타내는 질량과 구리 100개가 나타내는 질량은 좀 다르다는 거죠. 당연히 산소 100개보다는 구리 100개가 더 무겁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 성분비 법칙은 별게 없고 사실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계수비와 질량 보존 법칙을 이제 잘 하나로 합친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화학 반응식을 써서 계수비는 1대1인 걸 우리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뭐 화학식 자체가 CuO니까 개수비는 1대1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 1대1일 때 질량비도 따로 존재한다. 즉 우리는 이제 두 가지 개념을 좀 같이 끌고 가야 됩니다. 하나는 개수가 몇 대 몇이냐 라는 개념. 또 하나는 질량. 그래서 개수는 알겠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녀석들의 질량비는 또 몇 대 몇이냐 이런 거. 그래서 사실 질량비는 구리랑 산소랑 4대 1이다. 이거 뭐 외울 필요 없어요. 이런 것들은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질량비라는 것이 존재한다. 구리가 산소보다 4배 무거워? 이런 정보는 필요 없다는 거죠. 그냥 구리랑 산소가 1대1로 결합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질량비도 일정해진다. 이런 거죠. 구슬 얘기를 들면 작은 구슬이 있고 큰 구슬이 있으면 당연히 큰 구슬이 좀 무겁고 작은 구슬이 가볍고 이렇게 하듯이 원자들도 크기가 좀 다르고 무게가 다 달라요. 똑같은 한 개의 원자라고 하더라도 무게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원자가 몇 대 몇으로 결합하느냐만 알고 있으면 사실 몇 질량비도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 구슬 하나의 질량을 알고 있으면. 그래서 개수비가 정해진 순간 몇 대 몇으로 결합한다라는 이 조성이 결정되는 순간 사실 질량비도 당연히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 성분비 법칙은 다른 게 아니고 일정 어떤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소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라는 것이 존재를 하고 우린 그 질량비가 존재한다라는 그 법칙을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고 합니다. 일정 성분비 법칙. 그래서 그 일정의 성분이 몇 대 몇이라는 거는 사실 물질마다 다 달라요. 오늘 잠깐 요 물 얘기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물은 우리 앞에서 봤듯이 H2O죠. 화학식이 H2O예요. 그래서 수소 두 개랑 산소 하나가 들어가요. 그래서 개수비를 따질 때는 자, 여기 나와 있듯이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의 개수비는 2대1의 개수비로 결합을 하죠. 수소가 두 개, 산소는 하나, 그래서 H2O죠. 근데 이 질량비를 한번 볼게요. 자, H2O라는 화학식에서 알다시피 자, 개수비는 H 대 산소가 2대 1입니다. 개수비는 여기서도 알다시피 2대 1이에요. H2O에서 알다시피. 자, 근데 질량비는 다르죠. 아, 통일하기 위해서 요거 빨간색으로 쓸게요. 미안해요.
개수비가 이제 2대 1인데 질량비는 좀 달라요. 질량비는 1대 8입니다. 1대 8. 자, 산화구리랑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 수소 두 개 합친 게, 이 수소랑 요 수소 합친 게 만약에 1g이면 요 산소 하나가 8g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수소가 1g에 들어가면 산소는 8g이다. 이런 내용인 거죠. 전체가 이제 9g이 되는 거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전체 수소가 2g이다. 그러면 산소 하나는 16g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1대 8로 항상 일정합니다. 그래서 물은 1대 8이고 산화구리는 뭐 4대 1이고 이거 외워야 되냐? 아, 전혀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당연히 외우지 않아도 되고, 아, 물을 만들 때 개수비가 정해져 있으니까, 또 산화구리를 만들 때도 개수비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 개수에 맞춰서 질량비도 자연스럽게 정해지는 겁니다. 알겠죠? 우리가 뭐 햄버거 만들 때 빵 몇 개, 패티 몇 개 이렇게 정해놓으면 당연히 빵이 몇 그램이고 패티가 몇 그램인 건 우리가 따로 구하면 되는 거니까 빵과 패티의 질량비를 우리가 바로 구할 수가 있듯이 그런 내용으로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